엘리자베스 여왕 시대에는 사랑을 노래하는 소네트 양식의 십사 행으로 이루어진 정형시가 유행했습니다. 이 시대의 소네트는 이태리의 영향을 받은 페트라르칸 소네트와 영국 고유의 양식이었던 셰익스피어 소네트로 나뉩니다. 이태리 형식은 팔 행과 육 행으로 구성이 돼서 각운을 맞추고 있는 반면 셰익스피어의 소네트는 사 행으로 이루어진 세 개의 연, 그리고 이 행으로 된 하나의 연이 각운을 이루고 있습니다. 필립 시드니의 아스트로펠과 스텔라, 그리고 에드문드 스펜서의 아모레티가 이태리 형식의 대표적인 소네트 모음집이었죠. 이 시는 사랑에 관한 셰익스피어의 소네트 가운데서 가장 유명한 소네트 백십육 번입니다. 사행으로 이루어진 세 개의 연이 있고요. 맨 끄트머리에 이 행의 한 연이 더 있습니다. 사사사이로 구성이 된 셰익스피어 소네트의 형식입니다. 각 행의 끄트머리 소리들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Minds, love, finds, remove. Mark, shaken, bark, taken. Cheeks, come, weeks, doom. Proved, loved. 이렇게 rhyme scheme이 구성이 되는 그런 정형시가 소네트입니다. 셰익스피어 소네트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셰익스피어 소네트 백십육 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Let me not to the marriage of true minds admit impediments. Love is not love which alters when it alteration finds, or bends with the remover to remove. Oh no, it's an ever-fixed mark that looks on tempest and is never shaken. It is the star to every wandering bark, whose worth's unknown, although his height be taken. Love's not time's fool, those rose lips and cheeks within his bending seeker's compass come. Love alters not with his brief hours and weeks, but bears it out even to the edge of doom. If this be error and upon me proves, I never writ, nor no man loved. 진정 사랑하는 사람들의 결혼을 방해하게 하지 마소서. 변할 구실이 있다고 변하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요. 이유가 있다고 구부러지는 사랑 또한 사랑이 아니리니. 오, 아니지요. 사랑은 영원히 고정된 표식. 폭풍우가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으리. 사랑은 표류하는 모든 배들을 위한 별. 높이는 잴 수 있어도 그 가치는 알 수 없으리.
사랑은 시간의 놀이개가 아니지요. 장밋빛 입술과 뺨이 시간의 굽은 낯질 안에 든다 하더라도 사랑은 짧은 시간에 변치 아니하고 죽음의 순간까지 버텨내는 것. 이것이 그릇된 생각이고 그런 것으로 입증된다면 나는 결코 글을 쓰지 않으리요. 누구도 사랑하지 않으리요. 엘리자베스 시대 대표적인 시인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필립 시드니 경은 그의 삶과 문학에 있어 전형적인 르네상스인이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예술론을 승계한 그는 영문학 사상 최초로 문학에 대한 짧은 단상을 쓰기도 했습니다. 당대 최고의 산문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그의 수필 시의 옹호에서 그는 시인은 고귀한 신분을 지니고 있다고 말함으로써 문학의 위대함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문학이 역사와 철학보다 우월한 이유는 문학은 역사만큼 구체적이며 철학만큼 보편적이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해 역사는 구체적이지만 시대와 장소에 따라 다르므로 보편적이지 못하고 철학은 보편적이지만 지나치게 관념적이어서 구체성을 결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또한 문학은 자연의 모방이지만 상상력을 통해 제이의 자연을 창조하는 일이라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모방론을 다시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수필에는 문학의 유용성에 대한 고전적인 정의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즉, 문학은 즐거움을 통해 인간을 교화함으로써 개인과 사회 모두에 유용한 것이라는 것이죠. 필립 시드니의 문학론은 우리에게 오늘의 문학을 생각하게 합니다. 허구의 세계를 비행하는 인간의 상상력은 인간을 가장 고귀한 존재로 만드는 귀중한 자원입니다. 아르헨티나의 소설가 보르헤스는 과학이 육체의 확장인 반면 문학은 마음의 확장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인간의 확장된 마음과 상상력이 오늘의 과학시대를 열었으며 오늘의 문명과 문화를 일으켰음에 비추어 볼 때 문학을 통한 상상력의 확대야말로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에게 가장 절실히 요구되는 능력이라고 할 것입니다. 오늘날 다양한 매체 속에서 문학이 변방으로 밀려나가는 것은 인류의 재앙입니다. 한 권의 시집으로 마음의 짐을 벗고 한 권의 소설로 상상의 나래를 펴게 하는 문학이 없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초라할까요? 아니, 얼마나 퇴보하고 말 것인가요? 시드니 경은 문학의 위대한 힘에 대한 예언을 오늘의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한편 르네상스 시대 가장 뛰어난 영국 시인으로 알려지고 있는 에드먼드 스펜서는 고양된 시적 상상력, 음악성, 그리고 그림처럼 생생한 묘사로 유명합니다. 중세 로망스의 구성에 기초한 그의 페어리 퀸은 알레고리 기법을 이용해 기사가 가져야 할 열두 가지 미덕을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아쉽게도 그중 여섯 가지, 신성함, 자제, 순결, 우정, 정의, 예의만이 완성되었죠. 한편 한 해의 열두 달을 나타내는 열두 편의 전원시로 구성된 목동의 달력, Shepherd's Calendar는 목동의 이야기를 통해 자연, 전원에서의 삶과 사랑을 그리고 있으며 이 작품은 영국 최초의 전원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초서 이래 이백 년 만에 등장한 국민 시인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